안녕하세요. 미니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정이님 출처인 액괴 만들기 해볼 건데요. 네, 푸딩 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 죄송합니다. 우정이님 출처예요. 우정이님. 우정이라고 할게요. 우정이님이 볼 수도. 아, 씨. 왜 이렇게 쓰러지냐. 오늘따라 좀 짜증나는 것 같아요. 계속 쓰러지네. 일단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할게요. 네. 먼저 섞을 것, 소스, 물풀. 전 젖병괴물로 하면 돼요. 네, 애니 젖병괴물, 물, 괴물. 네, 저는 이 둘 중에 고민했는데 이거 처음 써보는 거라서 젖병괴물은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네, 만들기 시작해볼게요. 네, 먼저 섞을 거 준비해주세요. 네, 이걸로 이렇게 스키스키 할 거예요. 먼저 물을 넣어주세요. 이 정도 만들 거예요. 네, 그리고 코딱지만큼 젖병괴물을 빼주세요. 일단 이 정도. 그렇게 안 되지? 네, 이 정도. 코딱지만큼. 일단은 이 정도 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잘 풀어주세요. 코딱지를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출처는 우정이라고 해요. 우정이라고 하네요. 제가 영상을 직접 봐가지고. 그리고 턱돌 뚜껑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잘 섞어주신 후에요. 이렇게 되고 액괴를 코딱지만큼만 조금만 더 넣어야 될 듯. 이 정도 코딱지만큼 먼저 뜯어주세요. 액괴를 뜯어주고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풀 넣어주세요. 물풀은 적당량 넣어주세요. 아모스 물풀. 좋은 풀은 될지 몰라요. 그냥 궁서체 좋은 풀은 있는데 제가 아까 문방구에 갔다 와가지고 좋은 풀을 샀는데요. 아모스 물풀은 그때 샀고요. 이거 뭉치면 안 돼요. 잠시만요. 많이 섞으니까 이렇게 된 흰색 같은 게 나오네. 신기. 엄청 많이 섞었거든요. 한 30분이 넘게 끝난 후에 잠시만요. 베이킹소다 더 안 넣는데? 정말로. 이런 걸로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섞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하루 말리시면 돼요. 하루 말린 후면은 보면 짱 대박 잘 되어 있어요. 네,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